미국, 영국, 일본 장기 국채 수익률이 동시에 치솟았습니다. 그런데 금값은 사상 최고치까지 올라갔죠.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최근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장기 국채 금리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일본 삼십 년물 국채 금리는 삼 점 이팔 퍼센트 사상 최고치 기록. 영국 장기 국채 금리는 이십칠 년 만에 최고치. 미국도 십 년물과 삼십 년물이 동반 상승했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재정 불안. 미국, 유럽, 일본 모두 국가 부채가 늘어나면서 장기 채권 발행 시 더 높은 금리를 지급해야 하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둘째, 인플레이션 우려. 물가가 여전히 불안정하니 장기 채권을 꺼리게 된 겁니다. 그 결과 자금은 채권을 떠나 안전자산인 금으로 이동했고, 금값은 온스당 삼천육백 달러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장기 국채 수익률 급등과 금값 상승. 시장은 분명 불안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지금의 흐름 가볍게 보지 말아야겠죠. 국채와 금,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